안녕하세요. 이번에 서울시립대학교 스포츠과학과 22학번으로 입학하게 된 KAPA 20기 사어진입니다. 체육학과 진학을 꿈꾸는 모두가 그렇듯이 저 또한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좋아했고 친구들에 비해 운동신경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. 나중에 커서 어떤 직업을 택하면 좋을까라는 생각에 체육 관련 일을 하면 내 적성에 맞고 즐겁게 생활할 수 있겠다 싶은 마음에 체육대학 진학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앞으로의 체육계의 전망이 밝은 만큼 향후 이 전공과 연계되는 직업이 많아질 것으로 생각됩니다. 지금 당장 보장된 미래가 눈앞에 보이지 않더라도 체육학과 관련 전공을 택해 공부하는 것이 제 미래에 도움이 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KAPA에서 체육학과 입시를 준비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체계적인 커리큘럼과 짜임새 있는 운동 스케줄로 적절한 교육과 관리를 받으며 친구들과 자유롭게 경쟁하고 친해질 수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. 그리고 KAPA만의 장점을 꼽자면 운동시설 측면에서 넓은 체육관 두 곳과 야외 종목을 다룰 수 있는 종합운동장까지 인접해 있어 체대 입시 모든 종목을 연습함에 있어 부족함이나 아쉬움이 없다는 것입니다. 또한 실제 시험장에서 쓰는 측정 장비와 동일한 장비가 모두 갖추어져 있어서 실기 준비에 어느 것 하나 부족함이 없었습니다. 그리고 강사 선생님들 또한 종목별 최고 기록을 달성했던 선생님들이 학교별 종목을 담당해 학생들에게 수준 높은 수업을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개인적으로 KAPA에서 가장 잘 가르친다고 느낀 종목은 제자리 멀리뛰기라고 생각합니다. 그 이유는 제자리 멀리뛰기가 체대 입시에서 가장 중요한 종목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KAPA 강사 선생님들이 직접 뛰어가며 시범을 지속적으로 보여주셔서 학생들이 훨씬 더 쉽고 빠르게 이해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시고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남아서 개인 코치까지 열정적으로 해주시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많은 학생들의 기록이 향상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 KAPA의 후배이자 체육학과 후배가 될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로는 지금도 운동하고 공부하느라 힘들고 지친다는 거 잘 알지만 목표의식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하면 안 되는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 포기하지 말고 진짜 남은 1년 죽을 듯이 노력해서 희망하는 대학에 꼭 진학했으면 합니다. 후배님들 화이팅!